털고 다니니?
아, 아니, 아니, 그게 아니라.
어? 그 나, 나쁜 습관이야 그거.
<laughs> 그, 그게 아니라.
<laughs>
그, 그게 아니라.
오, 실, 실명을 거론하더니.
응. 어.
어휴.
야,
아, 몰랐어요.
<laughs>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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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아, 쏘리 쏘리.
<laughs> 어.
아,
아, 쏘리. 아, 미안 미안.
그죠. <laughs> 그죠. <laughs>
<laughs>
아, 쏘리 쏘리. 아, 진짜 미안.
그죠. <laughs>
아.
어, 저 나이는 알아요. 스물두 살. 예. 아, 스물세 살? 이제?
네? 저 스물셋
아, 아, 그런가? 아,
실망입니다, 당근님.
네.
네.
<laughs>
<laughs>
아,
네,
일 번님.
네?
일 번님.
말씀하세요.
소리가 안 들려요. 어, 나 백인데 이렇게 소리가 안 들리지?
난 잘 들려. 어, 삼, 여기 오셨네?
어, 그제.
나 일로 가야겠다. 차 있나? 차 있다. 이렇게 잔잔바리로 저쪽에도 떨어지네. 사 번님 쪽, 사 번님, 사 번 핑에. 어, 자기장 좋다.
자기 장.
좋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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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저희는 <coughs> 여기서 라이님이라고 불러요. 라이님.
라인이요?
온라이.
라이, 라이.
라이? 왜 라이예요?
또라이.
아, <laughs> 어휴, 그 시, 그 실내, 실내.
<laughs>
<laughs> 어, 저,
아이.
그럼 제가 라이 형님이라고 좀 불- 불러도 될까요?
아니, 아니, 우리 저기 삼 번님을 라이님이라고 하고.
아, 라이. 아,
이제 알았어?
어, 뭐, 어느 정도 뭐, 예, <laughs> 예, 동감합니다.
음.
예,
<laughs>
<laughs>
어느 정도는, 음, 좀 거시기 하니까.
일 번님, 저희 드라이브 갈까요? 드라이브?
어디로요?
아, 저분 약간 T일 것 같아.
<laughs>
저 상처받을 것
아니야, 그건 모르는 거야.
그거는 모르는 거야.
일 번님 혹시 엠비티아이가 T예요?
아, 네.
어.
<laughs>
아니, 난, 나는, 음,
저한테는 저한테는 F로 해주세요.
네, 저는 아이에스티제이입니다.
오.
어,
That's right.
T.
That's right.
음, 피씨구나.
네.
<laughs> 아, 좀 찌끄레기 올려, 올라오셨구나.
아, 그때 중국분이랑 게임하고 있었는데
<laughs>
랜덤에서 한 번 만나고 제가 초대해드렸죠.
인- 인연이 깊네.
네. 처음에는 이제 수수깡님이랑 이제 라면 때문에 알게 됐지, 라면.
라면?
라면. 음, 어. 어, 다들 발이 빠르다. 와, 왜 이렇게 멀리 있대?
이 배틀그라운드 세상에서 이거는 기본이야, 기본.
아, 난 기본이 살짝 없다. 음. <laughs> 음.
어, 나 확실히, 어, 난 자기 객관화가 돼서 좋아.
<laughs>
<laughs> 어, 어, 라인은 자기 객관화가 잘 돼서 좋아.
음.
일 번님 친구 있어요?
야, 저 상습, 상습적으로 무례를 하네.
아.
저 그냥 혼자 하는 건데요?
아이, 친구분이라면 더 재밌을 텐데 아쉽네요.
<laughs> 음,
네. 제가 봤을 때는 이 번님이랑 삼 번님 살짝 친구 같아요.
음, 아, 음. 삼 번, 삼 번은 넌데요?
아니, 사 번이랑 이 번. 우리 친구 할까요, 일 번님?
자, 먼저 갑니다. <laughs>
<laughs>
지금 딱 봐도 세 분이 파티 같은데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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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이 가. 나, 나 요실금 나올 것 같아. 멈춰 줘봐, 부탁이. <laughs> 아, 저 근데 이 번님이랑 사 번님 처음 봐요.
응.
와. 레전드다. 일 번님 저 같은 친구 어때요?
그 수줍음이 많으시네 일 번님. 귀엽다.
음, 그렇지, 그렇지.
이렇게 해 줘야 또 좋아하셔 보면은. 내가 알잖아.
어우!
와 진짜 와 진짜 이거 운전자 누구야?
음. 야, 벌떡 세웠다.
<laughs>
아, 좀 내리시고. 어휴, 죄송합니다.
어.
뭐 일부러 그런 건 아니니까요.
이거 드세요.
음.
계란 바구니.
예.
사용해야 돼요.
어휴, 베릴.
뭔가 사, 뭔가 사,
어, 육 배율하고 소음기 남는다. 육 배율 소음기. 칠 분?
팔, 팔배입니다.
오케이, 오케이. 라인은 사 배율도 있어요.
나는 사 배율 있고 그러는데 아직 총을 제대로 뭘 입맛을 못 다셨어.
어, 그럼 그러면은 너가 일 번님한테 한번 물어봐. 육 육 배율이나 그 소음기 필요한지.
일 번님 필요한 거 없으세요?
저요? 개머리판이요.
다 다 줄게요. 다 줄게요. 또 우리 일 번님이 공주시니까
개머리판
그리고 산에 있다, 애들.
확인. 막 그럼 버려야겠다 그냥. 버릴게요.
개머리 필요하다는데 개머리.
개머리, 개머리, 개머리는 없어.
네.
힐템 없어요?
아 저 방금 먹었어요. 누가 차로 들이박아 가지고.
네. 아하.
음.
정말 버릇이 없더라고요. 차 온다.
쏘리.
간발.
어휴.
버르장머리 없는 새끼.
어, 여기 자리 잡아도 될 것 같은데 여기 괜찮은데 이 능선만 근데 이 능선한테 따이는 것만 주의하면 나쁘지 않다. 음. 또 여기서 천천히 하면 되지. 또 형님 좋아하시는 잔잔바리 토크하면서.
제가 항상 녹,
무슨 노크요?
녹화하고 있어요. 예.
어, 무슨 뜻이지? 아, 어, 형님 유튜브 하세요?
아, 아니요. 그냥, 그냥, 그냥 게임하는 거 그냥 기록하고 있습니다.
아, 취미로?
예. 네네.
나도 이제 진짜 싸우고 이제 신고하시려고.
예. 저희 클랜원들이어가지고 그냥 재밌게 치킨 먹은 거 다 기록하고 있어요.
음. 어.
여기 라이님이 저기 아이스
응. <laughs>
아니 라이 인플루언서 아니라고 하더만.
아. 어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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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 말이 이렇게 된다고?
음, 구라를 쳤네.
아, 저희랑 그냥 게임하면서 그냥 즐겁게 재미나게 하는 거죠. 네.
그치, 그치.
음.
팀킬도 해 주고. <laughs> 일 번님 왜 저 피해요? 속상하네.
아, 이분 이상해요.
내 캐릭터가 그렇게 <laughs> 차 차 차 차.
야 방향 좋고. 차 터졌나? 터진 것 같기도 하고. 모르겠다.
네.
어휴, 맞다이 뜰라는데? 근데 분, 분명 후발주자가 있을 텐데. 없나 보네.
멈췄다. 멈췄다.
핑핑핑.
여기 하초핑.
어?
응?
삼 번.
일 번님 저기 하추핑이야 하추핑.
아, 확인 확인.
어디요?
하추핑, 하추핑 알아요?
하치풍 알죠?
우와. 저희 연 연배가 비슷한가 봐요. 왜 일 번이 자꾸 내 얼굴 보고 피해. 이거 어떡해?
아이, 그 게임하는데 참 치킨 먹어야 될 거 아니야. 장난치지 말라고.
아. 아휴 그러셨죠 당근님.
치킨 안 먹고 싶어?
<laughs>
치킨 안 먹고 싶냐고.
어.
오늘, 오늘 제목은 오늘도 혼나는 또라이님. <laughs>
아 너무 매일 웃는다. 뭐 어떻게 올라갔대?
아이, 뒷능선 조금 거시기 하네.
뭐라고 불러요? 쪼커? 쪼커님?
예, 저는 뭐 편하신 대로 형님 불러주십시오. 예.
아, 아, 예.
오, 발견 발견.
어디?
스쿼드 스쿼드. 주황핑 주황핑. 한 스쿼드 한 스쿼드. 어, 잠깐만 잠깐만, 이거 쏠 수 있을 것 같은데? 쏠 수 있어.
네.
기다려봐.
와 세 명이네. 와.
자, 몇, 몇 미터인지 계산해 줄 사람?
몇 미터 저거? 와.
칠백이.
와, 씨, 계산도 안 돼. 칠백?
칠백, 칠백.
어, 어, 더 쌌는데? 지금!
한 명 엎드렸네.
아, 씨. 약간 올려. 아, 아깝다. 와, 저도 못 맞추네. 아니,
한 대.
사람 좀 빼야겠다. 아, 맞아. 나 육 배율이 있었구나.
얘네 차 타고 빼요.
왼쪽, 왼쪽 거 밴드. 어우. 설마 이거 박을, 박으려고 하나?
앞에 보급 떨어지네.
일단 자기장 우리 너무 좋고 뒷라인만 좀 거시기 하면.
짚라인?
뒤, 뒤, 뒤.
뒷라인, 뒤, 뒤, 뒤.
아.
여기 언덕만, 언덕만 조심하면 돼요.
위에서 뭐.
근데 아까 걔네들이 간 것 같기도 한데.
뭐 쟤네 차례. 아, 자기장 바뀌구나.
아마 요로 라인 쪽으로 간 것 같은데, 사 번 쪽으로.
오케이, 확인했습니다. 여기서 다음 자기장까지 또 보고 가요. 어, 확인. 둘. 어, 저렇게 모습을 드러내준다면 우리가 네. 어, 하나 더.
아, 쟤네들 저거 먹으러 간다.
오, 한 대 맞췄다. 오, 지렸다. 라이딩 샷. 뭐야, 방금 내, 내 손 뭐야?
기절.
어?
여기 기절이에요.
나이스.
아, 저기 뭐가 뻥뻥 터지네.
저 줘도 못 살려 저거는. 여기 차. 언덕에.
야, 이거 밀밭 엔딩이다, 이거.
좀 앞으로 이동해야겠네.
사 번이 빠르게 이동?
좀 이 번, 이 번도 좀 아쉬운데. 아, 모르겠다. 일단 가, 가보시죠. 차 이거뿐인가?
예, 야, 우리 한 대밖에 없어요.
망고.
뭐 한 이렇게 해서 넓게 한번 먹어야 되나? 어떻게 해야 되지? 너무 개활지다. 근데 집 문 저기 아까부터 안, 어, 어이구, 어이구. 뭐야, 데자부야, 뭐야? 아니, 집에 아무도 없다고? 문을 다 닫혀있어. 초밥집 뜰게요. 먼저 같이. 어? 없다, 없다. 있을 리가 없다.
언덕에 있어요, 지금.
예, 일,
모신나강이랑.
보정기 남아요? 여기.
어, 팔 배율 있는데?
팔배율 가지고 있어 봐. 이 연막. 뭐야, 바로 뒤 연막 뭐야, 우리?
쓰세요.
안 먹어요. 써요.
우리 이 번 핑 연막 뭐야?
언덕에 사람 있어?
아까 있었어요.
아.
모신나강 있었는데.
어, 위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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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낙하산 낙하산. 바로 뒤 바로 뒤 바로 뒤. 여기 집 들어갔다. 이번 핑.
아, 저기 언덕에 사람 있네.
이번 핑에도 집 들어갔고. 얘 나와야 돼 어차피. 근데 우리도 가야 돼.
빨리 가시.
오케이, 가시죠.
어, 언덕, 언덕, 언덕. 어, 사람, 사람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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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사람, 사람 사람.
핑도피. 확인. 어, 집, 집안에 집안에 싸워야 돼 이거. 집안에 집안에 들어갔고. 집안에. 위 안에 있는 거 아니야 화장실?
잡았. 있는 거 잡.
뭐. 힐 좀 할게. 부시자 부시자. 총을 쏴서 부시자. 어, 잘한다.
어, 자리 잘 먹었다.
저기 연막이다.
연막 이런 거 다 챙겨. 힐템 이런 거.
네, 터졌나 보다.
안 터졌어요, 아직.
아.
네, 죽었어요. 얘네들이
자리 좋다. 지키기만 하면 돼요. 안 나가고.
비알디엠 뒤에 기절.
얘 자리 먹으면 된다.
살리러 온다. 또 기,
이쪽에.
어, 잠깐만. 그럼 이러면 우리가 오른쪽 아래를 막아야겠는데? 자기장 위치가.
어, 비알디엠 보고 있고.
죽었다. 자, 세 명 남았어. 연막. 우리 쪽 온다. 푸시 온다. 여기만 막으면.
여기 막으면. 도핑, 도핑, 풀 도핑.
음, 오른쪽으로 돈다.
확인. 한 대. 연막속 기절. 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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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, 여기. 왼쪽 라인으로 들어와. 여기 연막 안, 연막 안, 연막 안.
푸시 좀 해주세요. 뒤에.
기절, 기절.
여기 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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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.
나이스. 호!
어, 나이스 팬티.
Nice, nice, nice.
아, 첫 번째 게임 깔끔하다.
뭐야, 일곱 마리 또 나네.
아, 너무 깔끔하다.
어, 나 개 잘해. 으.
오. 어, 근데 빵킬, 아!
어, 한 거 없지만 개 잘해.
네, 공.